성결의 기준은 하나님. 10월 5일 화요일 말씀과 묵상. 오늘 본문은 이사야 6장 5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우리의 죄는 분명히 보이고 우리 자신도 현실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멀리하면 우리의 죄는 더 깊이 숨겨지고 우리 자신을 부풀려서 보게 됩니다. 이사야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뵙기 전까지 자신의 성결함에 스스로 만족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만군의 여호와를 뵙는 순간 자신의 성결치 못함과 주변 사람들의 죄악을 진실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진실로 예배하는 사람은 반드시 변화되며 그 진실함의 증거는 변화된 마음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성결치 못한 삶에 만족할 만큼 죄악된 세상에 익숙해지신 것은 아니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을 마치 뛰어난 영성가인 것처럼 여길 만큼 하나님의 기준에 못 미치는 삶을 살고 계신 것은 아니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거룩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성결해지도록 오늘도 선하신 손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성결하게 하시어 저를 보내소서. 이사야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진실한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